네, 지금은 남대문에서 볼 수 있는 지금 여기 남산타워 모습을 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이쪽에 보면은 남대문을 들어갈 수 있는 곳이고요. 여기 사람들이 좀 지나가고 있고요. 여기 보이시는 것과 같이 남산타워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남산타워의 모습을 좀 이렇게 지나가다가 남산타워 모습이 좀 멋있는 것 같아가지고 우리 한국의 또 자랑이지 않습니까? 그래가지고 한번 이렇게 찍어보고 있고요. 남대문 주변에 오면은 구경거리들이 좀 있어요. 그래가지고 관광객들도 좀 많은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확인해 보시고 보실 수 있으라고 이렇게 찍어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남대문에 있는 옆에 남산타워 모습을 한번 이렇게 날이 밝기 때문에 찍어봤습니다.